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현상들을 현미경으로 보지 말고 먼 거리에 줌을 늘려서 망원경으로 보면 그 본질이 더 정확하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 대한민국 헌법이 대한민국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북한이 대한민국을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에, 지금 일단 청와대는 완전히 북한에게 정복당해서 북한의 하수기관으로 전락했고, 국회는 북한이 시키는 법을 기계처럼 지금 찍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언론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대한민국의 언론을 언론이라고 하겠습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이건 북한의 중앙통신과 전혀 다를 바 없는 언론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제 개인적 말이 아니라 저 외국에서 망원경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보는 현 사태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 개인적으로 그동안 한 삼, 사 년 동안 고난과 핍박을 당한 그 과정을 살펴보면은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청와대에서 비닐 텐트를 쳐놓고 문재인 대통령 하야하라 하고 투쟁을 할 때에 그 모든 출발은 북한에서 우리 민족끼리 방송에서 지령이 공개적으로 선포되고부터 전광훈 죽여서 땅에다 묻어라. 이게 공개적 지령이었습니다. 그러자 바로 청와대가 나서서 마치 고무풍선 날리는 박상학 대표에 대하여 김여정이가 어, 큰소리 치니까 바로 청와대에서 국회에다 지시하고 언론에다 지시해서 고무풍선 날리는 금지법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은 시기 진행된 것이 저에 대해서 먼저 박상학 대표한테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저에게 적용이 되어서 실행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전광훈 죽여서 땅에다 묻어라. 여러분 지금도 검색하면 그대로 다 나옵니다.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 방송에서 공개 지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런 사회가 되었다면 북한이 대한민국의 국민과 지도자와 대한민국의 어떤 한 사람을 지목하여 그 사람을 언제든지 죽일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세상이 되었다면 이건 대한민국이 아니죠. 대한민국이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자 문재인은 저를 북한의 명령에 따라 죽이기 위해서 경찰에다 지시를 해서 경찰이 이제 저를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또 시민단체한테 또 시켜서, 그래서 시민단체 몇몇 대표들이 어, 청와대의 하수기관이 되어서 진행을 해서 또 저를 죽이는 일에 뭐 고발 또 별일 다 하더라. 결국 작년에는 팔 일오 때는 위기감을 느꼈는지 이제 구체적으로 테러하기 위해서 전광훈 살해 계획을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북한의 명령 그대로 시행하겠다는 거죠. 살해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했고, 그 전광훈 살해 계획은 지금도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것으로 저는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 사택 앞에 카메라 네 대를 딱 박아놓고 내가 아침에 나가는 시간부터 다시 돌아올 때까지 모든 밀착을 마치 과거에 국정원에서 민주인사들을 탄압한 이상으로 저는 근대 대한민국에서 지금 그런 고난을 겪고 있는 중입니다. 에, 그러나 어느 곳에든지 내부 고발자는 존재하게 돼 있고, 또 정말 저는 또 특별히 한국 교회를 대표하는 한기총 대표회장이었기 때문에 청와대인들 없겠습니까? 기독교인이? 더불어민주당에 없겠습니까? 기독교인이? 대한민국 모든 기관에는 기독교인들이 다 있어요. 그들로부터 저는 공익 제보를 저도 많이 받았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전광훈은 이런 방법으로 죽인다. 코로나를 뒤집어 씌워서. 그래서 제가 가는 병원까지 다 실시간 추적하고 병원으로부터 전광훈 지금 몸 상태가 어떠냐, 이런 것이 공익 제보자에 의해서 지금 저한테 제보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다 공개했지요. 그 서류. 없으신 기자들은 저한테 있다 요청하죠. 제가 다 공익 제보 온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떻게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지구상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지난 주간에도 제가 청년대학부, 전국의 청년대학부에 집회를 하기 위해서 천안에 있는 모 시설을 빌려서, 천안은 일 단계였었어요. 그러니까 그 시설에서 허가를 해줬어요. 그 청년대학부를 모아서 첫날 밤 월요일날 집회를 마쳤을 때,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할지 아니야. 이건 정말 충청도 전체를 이 단계로 높이는 것은 난 이해가 돼요. 전체를 높이면 높인지. 그런데 천안 지역만 딱 찍어서 오늘 저녁 열두 시부로 천안 지역은 이 단계로 간다. 이게 인간들입니까? 그래서 제가 첫날 엄청난 그 경비를 투입하고 마련된 청년대학부 여름 수련회에서 집회를 못하고 첫날 저녁만 하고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 아, 이번 주에 경상북도 문경, 문경 지역에는 이 코로나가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호텔을 빌려서 다시 청년대학부 집회를 하려고, 사실은 오늘 집회를 하려고 다 예약했고, 그리고 호텔 속에서 좋다 그러고 다 진행이 됐는데 어젯밤에 늦게 또 전화가 왔어요. 전화 와서 집회 취소하겠다고. 왜? 위에서 명령이 내려와서. 어제는 내가 인천에 가서 간담회를 하려고 인천을 갔는데, 인천에 뭐 넓은 장소도 아니고 그냥 식당에서 간담회 잠깐 하려고 어, 국민혁명당 간담회를 하러 갔더니 식당이 다 음식 차려놓고 숫자도 많지 않아요. 몇 명 안 돼. 뭐 한 다섯 명 되나? 그래 식당 다 차려놓고 밥도 다 준비해놨는데 식당에서 나가라는 거야. 왜? 위에서 명령이 내려왔다. 대한민국이 경찰 국가입니까? 대한민국이 이미 북한 같은 나라가 됐습니까? 내가 가는 데마다 따라다니면서 저를 괴롭히고, 저는 숨도 못 쉬게 생겼습니다, 지금. 그러지 말고 그냥 차라리 저를 살해하세요, 그냥 아예. 그럼 뭘 자꾸 더 비열하게 그따위 짓을 합니까? 북한 지시대로 죽여서 땅에 묻으면 될 거 아닙니까? 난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갈 곳이 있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전혀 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산뜻하게 날 죽이라고요. 죽여서 그냥 살해해서 땅에 묻으면 될 거 아니에요? 북한 지시대로. 그리고 보고해요. 어? 김여정 지시대로 전광훈 죽어서 땅에 묻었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보고하라고요. 이 청와대 이 개자식들아. 어디라고 국민을 데리고 장난을 치고 난리야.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기자회견하는 핵심 사항, 왜 지금 전국의 교회에 대하여 집회 금지 명령을 내렸느냐? 딱 하나입니다. 목적지는 전광훈입니다. 전광훈. 전광훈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딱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반드시 팔월 십오일 <clears throat> 국민대회를 통하여 사일구 다음에 오일육에 이어가는 세 번째 혁명을 저는 완수할 것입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가 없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일구식 대한민국의 헌법이 보장하는, 헌법에서 전문에서 언급된 사일구식 국민혁명, 국민저항을 팔월 십오일 날 우리는 시행을 하여 문재인 정부를 끝내고, 그리고 원래 대통령 선거의 사이클은 십이월 말이지 않습니까? 문재인 이놈이 박근혜를 불법 탄핵해가지고 지가 청와대 지금 깔고 앉아가지고 해서 지금 선거 날짜가 삼월 달로 바뀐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문재인은 즉시 국민과 역사 앞에 사과하고 빨리 자진 사퇴하든지, 아니면 팔월 십오일 날 우리는 세 번째 혁명의 사일구식 헌법의 헌법 정신으로 하는 겁니다. 사일구식 에, <clears throat> 우리는 혁명을 완성해서 문재인을 끝장을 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것을 보고 두려워한 나머지 사나이가 말이야, 정정당당하게 전광훈 한번 불러서 언론에서 나하고 맞짱 토론을 하든지, 어? 그리고 제가 문재인한테 무슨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겁니까? 처음에 이 년 전에 유월 팔일 날 한기총 대표회장으로서 시국선언문 할 때도 제가 마지막 문재인에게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줬지 않습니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간첩 신영복을 내가 가장 존경한다. 좋다 이거야. 또 서독의 간첩 윤희상의 묘지에 참배 부인을 시키 했다. 좋다 이거야. 어?
다 좋다 이거예요. 김원봉은 무슨 뭐 메달을 주려고 한다. 다 좋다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무조건 문재인에 대해서 타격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헌법 위반, 국가 부인, 특별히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이따위 말한 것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사과하고, 사과하기가 자존심스러우면 내가 여기까지 내가 힌트를 줬습니다. 나는 그게 그렇게 심각한 원고인 줄 모르고 비서가, 비서가 써주는 대로 내가 원고를 읽었을 뿐이다. 나중에 보니까 이 원고가 이렇게 심각하다면 유감으로 생각한다. 요 정도라도 하면 나는 광화문 운동도 그만두겠다. 난 모든 거 다 그만두고 난 교회 목회자로 돌아가서 난 선교 활동에 하겠다 하고 나는 청와대 공식 제시를 했어요. 했더니 오히려 제가 제안한 것을 받아들인 곳하고 오히려 저를 더 탄압하고 저를 감옥에다 세 번이나 가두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시대적인 이슈를 뒤집어 씌워서 뭐 국가 내란 선동 혐의, 더불어민주당, 야 이 개자식들아, 당신들이 나를 국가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한 거가 어떻게 됐나? 어? 국가 내란 선동을 했으면 문재인이가 내란 선동을 했지 전광훈 목사가 내란 선동을 했어? 어제는 그 당시 책임자 총리였었던 정세균 총리가 모 언론에 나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하고 또 이제 선거철이 가까워지니까 고짓하는 거죠. 와서 유감으로 생각한다. 그때 뭐 광화문에 대해서 한 것에 대해서 유감. 나는 세 번 깜빵 갔다 왔는데 지금 와서 유감으로 생각하면 뭐 하겠다는 것이야. 응? 자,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진행이 됐는데, 제가 왜 이 운동을 그만둘 수도 없고, 저, 제가 이 운동을 왜 반드시 내가 성공시키려고 하냐 하면, 제가 하는 이 국민혁명당 플러스 애국운동이 이것이 정지되거나 실패하면 대한민국이 없어지는 겁니다. 대한민국 끝장나는 겁니다. 존재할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개헌한다고 하죠? 보안법 철폐한다고 하죠? 존재할 것 같습니까? 어, 지금 다시 코로나를 또 꺼내가지고 저와 우리 교회를 탄압하기 위해서 예배 금지령을 내렸으나 이제 우리 변호인단들이 논리적으로 왜 이것이 위헌이며 왜 이것이 반사회적인가에 대해서는 우리 변호인단들이 잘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운 날씨에 여러분 이렇게 피서도 못 가고 해수욕장도 못 가고 방에 갇혀가지고 고생하시는 국민들 너무너무 참 안타깝습니다. 반드시 이 문재인의 사기 방역, 이 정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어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활성화되어서 전 세계를 향하여 뛰고 놀고 즐기고 해서 이천오십 년도에 가면 미래학자들이 말하는 대로 대한민국이 제 세계의 두 번째 나라로 기토로 가는 나라에 우뚝 설 날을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오천이백만 국민 여러분, 제가 드리는 설명을 자세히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그냥 억지로 떼를 쓰는 말입니다. 가만히 곱씹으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반드시 제가 하자는 대로 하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은 사십오 년부터 사십구 년, 오십 년도까지 일 차 대한민국이 없어질 위기에 있었는데 그때는 이승만이라고 하는 하늘이 내린 사람 때문에 대한민국이 살게 되었고, 두 번째 육이오 때 대한민국은 완전히 끝장날 뻔했는데 미군이 돌아와서 살았는데, 이번에는 내가 볼 때에 전광훈 목사가 하자는 대로 안 하면 대한민국은 끝장납니다. 다른 대안을 한번 가져와 보세요. 지금. 한 시대와 국민이 메로니즘에 빠지면 독일 같은 나라 보십시오. 그렇게 똑똑한 민족인데도 한 시대에 메로니즘에 빠져버리니까 그냥 히틀러한테 선동당해가지고 광란을 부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렇게. 네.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지도와 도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